맞아요. 코미디언 최예나! 맞습니다. 이영애요? 그래 보이나 내가 또? 고맙다. 외모 감상 그만해. 외모 감상 그만해. 디엠으로 해. <laughs> 네. 너 그만해. 나 해야 되니까. 네, 안녕하세요. 저는 이제 굉장히 부담스럽네요. Wow. Holy shit. 가보겠습니다. 네, 저는 새로운 코미디를 아 준비해왔어요. 근데 제가 이 새로운 코미디를 최근에 했어요. 끝났어요. 코미디언 그만둬야 되겠다 생각했어요. 제가 이제 퀴어들이 있는 그 공연장에 가가지고 퀴어로서 당당하게 초청을 받아서 가가지고 공연을 했는데 저는 진짜 방구석에서 <laughs> 나 미쳤나봐. 개천재. <laughs> 뭐 이러면서 준비를 했거든요. 갔는데 무반응. 와, 홀리. 그래놓고 또 여기 있긴 해요. 호되게 혼났어. 호되게. 그래가지고 와, 뭐가 문제지? 생각을 해봤어요. 그래서 오늘 좀 결판을 지으려고 해요. 제가 오늘 여기 와서 해보고 반응이 괜찮다 하면 이성애자로 전환하려고 준비를 해왔어요. 전환을 시게 하려고. 전환을 확 그냥 시게 해버리려고 이렇게 왔는데 뭐였냐면 그, <laughs> 그거였어요. 제가 이제 최근에 코로나가 터지고 이제 스탠드업 코미디로는 당연히 밥 못 벌어 먹고 사니까 아르바이트를 같이 했었는데 피씨방 아르바이트를 했어요. 피씨방 이십사 시간 하잖아요. 원래 열 시간으로 단축된 거예요. 시간이. 어, 그러면 내 시간, 내 월급도 그냥 호도도독 풀칠. 이런 인생 살다가 아, 안 되겠다 해가지고 급하게 콜센터를 들어갔어요. 아유, 힘들겠지. 안 그래, 그래. 처음 보는 사람들도 힘들겠다 하잖아요. 지인들한테도 얘기하면 어, 어떻게 괜찮아? 힘들겠다 하는데 이거를 코미디언 언니들한테 얘기했더니 관점이 다르시더라고요. 어, 저 콜센터 들어갔어요. 그랬더니 어, 재밌겠다.
재밌겠다. 재밌는 일 있죠? 아, 없어요. 이랬고 또 저번, 저저번 달에 또 언니들을 만났는데 만나서 언니들이 또 오셔가지고 저한테 어, 예나님 아직 콜센터 다니세요? 그래가지고 네, 아직 다닙니다. 그러니까 재밌는 일 뭐 있었어요? 아, 없어요. 없었어요. 이러니까 거짓말. 재밌는 일 뭐 있었어요? 해가지고 근데 자꾸 이걸 들으니까 뭔가 재밌는 일이 있었던 것 같은 거야. 있었어. 생각해보니까. 그래서 얘기를 했어요. 어, 생각해보니까 있어요. 그래서 제가 밤새 술 먹고 놀다가 두 시간만 자고 콜센터에 나간 적이 있는데 나가서 죽겠는 거야. 어, 죽겠다 이러고 있는데 첫 콜이 들어왔어. 그래서 제가 햄버거 쇼핑, 롤라 쇼핑, 최나 해드릴까요? 무엇 도와드릴까요? 충청도 아저씨였던 거야. 아직 안 일어났슈? 너무 웃긴 거야. 너무 웃긴 거야. 근데 얘기했어요. 이런 일이 있었어요. 그랬더니 언니 웃어. 거봐, 있네. 있네, 있네. 하고 웃어. 그래서 아니 그게 제가 육 개월 동안 하루에 여덟 시간씩 콜을 받는데 한 콜 있었다니까요. 얘기를 하니까 언니들이 그게 코미디예요. 오. 어, 나는 오히려 좋은 거예요. 뭔가 내가 막 열받고 슬펐던 상황이 코미디가 되는 거야. 웃긴 거지. 뭔가 이렇게 총알이 장전되는 거잖아요. 난 이제 와가지고 이제 쏴야 되는데. 그래서 아, 이게 코미디지? 라고 약간 뭔가 그게 코미디예요. 그게 코미디예요. 하고 이게 가스라이팅 된 것처럼 그게 코미디예요. 그게 코미디예요. 되니까 뭔가 위로하고 싶은 거죠. 저도 이 메시지로. 이걸 퀴어들한테 준비해 갔어요. 이성애자들 웃어줘라 좀. 갈 데가 없다. 해볼게요 일단. <laughs> 해볼게요. 그래서 퀴어분들 앞에서 똑같이 위로를 해드리겠습니다. 어, 여러분 뭐, 어, 나는 가족들 소중한 사람들한테 얘기하고 인정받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. 그게 퀴어야. 알았다고 알았다고. 박수를 왜 치는 거예요? 했더니 가운데 분이 우는 거예요. 나 진짜 내려가고 싶었어. 진짜 내려가고 싶은데 올라와 있잖아요. 그러니까 죽겠다 하고 끝까지 가볼게요 하고 다음 걸 또 했어요. 나도 하기 싫은데 해야 했어. 어, 나는 애인이 있을 때 에스엔에스에 막 데이트한 거 자랑하고 싶은데 할 수가 없다니까. 그게 퀴어야.
어, 바지를 벗을까봐. 결국 끝까지 갔어요. <laughs> 끝까지 갔어. 나도 싫었다니까요. 올라왔는데 어떻게 내려갈 수는 없어. 어, 죄송해요 퀴어님들. 할 수는 없으니까 끝까지 가겠습니다 하고 했어요. 또 어, 나는 진짜 결혼하고 싶은 사람이 생기면 결혼을 하고 싶은데 그럴 수가 없어. 어, 그게 퀴어야? 이렇게라도 해줬으면 내가 덜 민망했어. 다 투쟁! <laughs> 오늘 분위기를 보니 이성애자도 못 해먹겠고 동성애자도 못 해먹겠고, 저는 저를 철저히 정의했거든요. 나는 여자 레즈비언 이렇게 했는데 어 오늘 아니야, 나 non-binary야. 나 아무것도 못하겠어. 아무것도 못하겠어. 네, 지금까지 non-binary 코미디언 최예나였습니다. 감사합니다.